엄마!
어머, 안 오실 줄 알았는데 오셨네?
대박. 오신 거 맞아, 안 맞아?
오셨으니까 선물이 있지.
어, 대박이야.
좋겠다, 너.
뭐야? 아빠, 선물! 네 개나 있어! 아니, 선물 뭐 몇 개야, 대체? 응? 어떤 게 내 거야?
좋겠다.
어떤 거야? 내, 어떤 게 내 거야?
나도 모르지. 저기 뭐 있는데?
뒤에 네 개 써있.
편지 같은 것도?
어떤 편지?
진짜 왔다 가셨나 보다.
얘들아, 산타 할아버지다. 너희가 바른 자세로 공부도 하고 밥도 먹, 먹어서 나중에 훌륭하고 멋진 사람으로 크, 크기를 바란다. 할아버지가 안 오려다가 왔다. 내년에는 꼭 엄마 말씀 잘 들, 들어야 올 거다. 사랑한다. 너희들은 가장 사, 사랑스럽다. 단다.
너무 좋겠다. 왔다 가셨네. 어?
어떤 게 내 거지?
뜯어봐. 얘 부럽다.
난 너무 조그마잖아. 네 개나 있어, 네 개.
나도 어린이 하고 싶다.
엄마, 엄마. 어떤 건 엄마 아빠 거고 어떤 건 우리 거 같은데.
몰라, 뜯어봐.
응, 나만 딱 하나잖아. 어떻게 뜯어? 엄마? 우와! 응? 오빠가 뜯어줄까? 응?
은솔이도 뜯어봐. 뜯으면 기분이 좋아. 리본 풀어봐. 리본을 쭉 당겨서.
아, 에, 응. 어, 대체 뭐야?
바꿔서 한번 뜯어봐. 그거는 어려울 것 같아, 은솔이 거. 뜯는 거.
어디다 붙여 놓으래?
팍팍 뜯어봐.
이게 뭐지?
좋겠다.
팍팍.